평가하고 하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한 사십여 년 되죠. 그걸 하다 보니까 자연이 우리 인간과 어떤 덕목을 갖고 있는가. 우리 인간이 자연을 이용하는 것만 생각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도 여기 쭉 오다 보니까 요 옆에서 이렇게 뭐 특정 종교 같아요. 여호와 증인이라고. 위기에 처한 지구 희망이 있습니까? 이렇게 경고성 <laughs> 메시지를 날리고 있던데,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 신이 창조했을 때, 어, 인간을 왜 만물의 영장이라고 했는가 하는 것은 그 책임을 묻기 위함이 아니라고 봐요. 인간의 능력은 반드시 자연을 보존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도 있고. 시대가 변하면서 우리가 지금 뭐가 문제냐면, 어, 난개발을 많이 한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음식도 퓨전 음식을 좋아하죠. 퓨전 음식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수없이 가공해야 돼요. 아, 이런 우리의 일련의 그 맛을 위한 행위들이 결국은 지구에 이산화탄소를 많게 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물고기를 날로 생선을 잡아서 바로 먹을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가 생활을 하는 것이, 아, 자연을 보존하고 나한테 이 섭취할 거리를 주는, 또 힐링할 수 있는 그늘을 제공하는 그런 아름다운 자연을 보존할 수 있는가. 그건 다 각자의 몫이라고 생각해요. 저도 물론 시인 등단을 했습니다. 이천십삼 년도에, 어, 수생태 쪽에 그 협회, 그래가지고 시인 등단에서 예술의 전당에서 제가 탄생 축복가라는 걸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오도화음으로 해서 발표했어요. 물론 작곡가 협-, 협회장님이 이제 작곡을 해서 하긴 했지만, 어, 시의 세계도 그렇습니다. 시의 세계도 다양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아까 감동적인 그렇게 시를 쓰시는 분도 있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그거, 그, 그런 시에 비하면 그렇게 감동을 주진 않아요. 제가 이 오늘 여기에 쓰게 된 거는 우리 인간의 시대가 변해도 변하지 않는 덕목이 있는데 그게 뭐냐? 고유함이에요. 고유함. 그걸 뭐 originality라고도 하고요. 여러 가지 영어로는 외래어로는 표현들을 하는데 자기들이 정말 그 외래어들이 고유함이라는 걸 표현을 못해요. 우리 한글에 있는 거 우리 말들 외국어로 표현 못하는 거 수없이 많죠. 그 대표적인 게 시예요. 우리나라의 시는 절대로 외래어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냥 독특한 감성을 우리 민족이 갖고 있는 거예요. 제가 뭐 최근에 저는 갑자기 시를 쓰게 되면 바로 쓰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 시가 이상하든 안 이상하든 그대로 그냥 고치지 않고 갖고 가는 특성이 저한테 있는데, 어, 시제는 제가 나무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이 나무는 뭐냐면 그냥 일반 나무가 아니고, 어, 우리 그 신목이라고 있어요. 신목은 하늘에 제사 지낼 때 앞에 딱 앞에 가서 제사를 지내는 나무, 그 나무 앞에 가서 하늘의 제사를 지내는 그런 걸, 어, 쉽게 말해서 하늘의 신, 하늘의 신이 어, 천사 역할을 통해서 그 나무를 통해서 천사로 내려와서 인간한테 교감을 주는 그런 거죠. 그 신을 볼 수가 없으니까 그 나무를 통해서 신을 의식하는 거예요. 재밌죠? 우리 신화에 그, 그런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뭐 물론 세계 신화도 그런 게 많아요. 우리나라 신화는요, 난생설화, 난생신화, 그러니까 저 박혁거세라든가 김알지 이렇게 알로 해서 우리 민족이 퍼졌다, 이런 신화가 하나 있고, 바로 하늘에서 하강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설화는요, 알로 된 설화는 그 있어요. 중앙아시아 쪽에 가면 그쪽도 내가 볼 때는 우리 민족하고 관련 있는 민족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고 유럽이나 이쪽 남미 쪽, 그 북미 쪽 가면요, 알로 된 그런 신화가 없습니다. 근데 하늘에서 하강한 신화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우리나라라고 하면 우리 민족이라면 동이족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렇듯이 이 나무가 신목이 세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박달나무입니다. 박달나무는 우리 소위 뭐 우리 민족의 역사가 뭐 칠만 년 전부터 환인부터 해가지고 했다는 최근에 그 환단고기설 그런 글이 있죠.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쭉 본 다음에 거기에 이제 환국이 있고, 그 다음에 신시배달국이 있어요. 그 다음에 한 사천 년 신시배달국의 바로 그 대표적인 게 신목이 박달나무입니다. 박달나무는 딱딱해요. 굉장히 잘 크지도 않아요. 그걸로 한번 군대에서 한번 맞으면요, 정말 쌍말로 죽습니다. 그런 단단한 나무예요. 마찬가지 느티나무도 그 중에서 가장 단단하지 않지만 벌레가 범접을 못합니다. 왜? 신목이기 때문에. 느티나무에 벌레 범접 못해요. 여러분 요새 느티나무를 가로수로 많이 심는데 그 이파리 갉아먹는 거 봤어요? 벚나무는 갉아먹는데 느티나무는 못 갉아먹어요. 왜 그러냐? 느티나무가 딱 부러졌을 때 거기 부러진 부분을 보면요, 빨갛게 피가 나와요.
그것이 바로 느티나무의 독성인데요. 그 독성을 고대에는 하늘이 제사 지낼 때 술로 지내는 게 아니에요. 술로 지내지 않아요. 이게 술로 지낸 거는 변질된 겁니다. 그 바로 신성한 그 수액을 바로 제사상으로 올려놓고 지낸 거예요. 그러니까 느티나무, 그 다음에 박달나무, 어, 또 하나는 팽나무. 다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그 세 가지가, 그 외에도 물론 신목으로 쓰이는 게 있어요. 뭐 오륙백 년 된 뭐 은행나무, 그런데 고목에 가가지고 이렇게 제사도 지내고 그러는데, 그 제사의 질이 가장 높은 것이 박달나무입니다. 박달나무 쉽지는 않아요, 사실. 그리고 아주 고산에 있고 깊은 계곡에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만큼 고귀한 것은 깨끗한 것이고 청정한 것에 있기 마련입니다. 심심산골의 흰 백화파요. 여러분 상상해 보셨습니까? 요즘 뭐 비닐하우스 이런 데서 백화파 재배를 하고 있지만, 심심산골의 백화파는요, 그거는 우리가 상상하기 굉장히 힘들어요. 그윽하게 향기를 보내는데 멀리서도 그 향기를 내가 맡는데 도대체 저 고혹한 향기가 어디서 나오는 것이냐. 장미하고는 격이 다른 거죠. 알듯 말듯 하면서도 아주 청정하고 깨끗한 그런 향기. 그거는요, 바로 가서 저기 백화파 앞에 가서 맡으면 압니다. 그 향기가 그런 거예요. 바로 그 사람 앞에 가서 그 사람의 향기를 찾으려고 그러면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 밖에 나가서 그 사람을 멀리서 봤을 때 그 사람의 가치를 알아볼 수 있는 그, 그런 걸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심심산골의 백화파, 여러분들 마음속에 한번 담아보시고 좋은 시재를 해서 시인 여러분들은 시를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 시를 썼던 그 나무, 그 중에 이제 신목인데 당산나무라고 하죠. 어, 한번 제가 낭송을 해드릴게요. 나무야, 난 네가 변덕스러운 바람에 시달려 슬피 우는 줄 알았다. 그런데 그렇지 않구나. 오히려 내가 바람을 맞이하고 있더구나. 그리고 이렇게 말하는 소리를 들었다. 보라, 나는 살아있다. 내가 신들림으로 광야의 기운을 불러와 바람이라 이름 지었다. 내가 노랗고 붉은 수채화를 그려 바람에 날려 보내니 그것이 신의 작용인 줄 알라.
가끔은 하늘의 전령사인 새들이 거수어 와서 하늘의 조화를 예언하기도 하는 정거장이 바로 나무. 나무인 것을 왜 모르느냐. 이제 그 나무 입장이 돼서 이제 이렇게 제가 글을 좀 써봤습니다. 어, 저는 뭐 노래는 좋아합니다. 그런데 어, 칠공팔공은 가야지 주로 노래를 부르는 스타일이고, 제가 이제 사실은 원래 여기 피티로 해서 체계적으로 쭉 이제 여러분들한테 발표를 해드리기로 했어요. 제가 뭐 공무원 강의도 했고, 그다음에 전문가 강의도 쭉, 어, 어떤 자연 생태 복원에 대한 그런 또 강과 인성에 대한 강의들을 많이 하고, 그 현장에서 찾았던 그런 철학적인 부분들을 많이 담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하려고 했는데 좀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이, 어, 한 달에 한 번씩 셋째 주죠? 네, 셋째 주에 오시면 그 내용들을 더 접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체계적으로 쫙 접하시게 되면 상당히, 어, 어떤 삶의 깨우침을 얻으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종교를 통해서 어떤 선각자에 의해서 가르침에 의해서 깨우침을 얻는 시대는 지금은 상당히 벗어나 있습니다. 직접 내가 체험을 함으로써 직접 그 체험했던 것을, 어, 소위 종교에서 얘기하면 그걸 뭐라 그러죠? 증언이라고 그러나요? 간증이라고 그러나요? 기독교는 간증이라고 그러죠? 그걸 통해서 살아있는 얘기를 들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산 교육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아이, 우리, 우리나라의 그 십진법인데 우리나라 나이가 태어나면 바로 한 살이죠. 근데 지금 그거 바꿨죠. 외국어 똑같이 한다고. 난 이해를 못해요. 이걸 왜 바꾸는지. 그게 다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달이 움직이고 태양이 움직이고 이 지구의 그 역사가 계속 자연적으로 해서 그 순환하는 이치가 뭐냐면 십진법이에요. 그건 우리나라는 고대부터 그렇게 했어요. 근데 십이진법을 가지고 와서 뭐 양력이 편리하다 해서 이렇게 일 년을 가지고 쓰는데 십진법으로 쓰면서 사 년마다 융자를 한 번씩 쓰면 되거든요. 거기 자연이치를 제대로 깨달으려면 십진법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걸 이렇게 함부로 바꾸면 안 된다는 거죠. 아이가 태어나는 것을 우리는 처음을 언제 보냐면 남녀가 만났을 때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백육십육 일 만에 아이가 태어납니다. 아이가 태어나요. 그리고 백 일 만에, 그럼 삼백육십육 일이잖아요. 백 일 잔치가 그래서 있는 거예요.
백 일이 지나면 야, 네가 드디어 임가농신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살이라는 개념이 거기서 성립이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돌, 돌이 지나가면 두 살이 되는 거죠. 아주 의미심장한 거예요. 그 생명체 개념을 시작하는 그 순간에 두고 있는 거죠. 굉장히 의미가 큰 거예요. 그러니까 남녀가 만나는 것이 그냥 육체의 교접의 의미가 아닌 거예요. 그건 신의 작용에 의해서 너희들이 그걸 우리 얘기하면 뭐라고 인연이라고 그러나요? 그죠? 그렇게 해서 만나는 거라고 그렇게 고귀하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걸 뭐 종교에서 누가 가르칩니까? 저는 종교에 참 아쉬움이, 아까 여기서도 나왔지만 지구가 위기에 처했는데 희망이 있냐 이거예요. 이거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본인들이 해야 되는 거예요. 본인들이 교회에서 절에서 가르쳐야 됩니다. 우리가 뭘 잘못했다고. 그거 뭐 우리 아이 대학 가게 해달라고 돈 많이 벌게 해달라고 비는 곳이 종교가 아니에요.
문자 보냈는데 문자 보냈는데 한번 보세요.
내가 뭘 잘못, 내가 뭐가 잘못했습니까? 그런 깨우침을 받는 곳이 종교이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그렇게 됐으면은 지금의 이런 이념 논쟁에 계속 휘말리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참 여러 가지로 비, 비비 꼬인 게 지금 우리나라 현, 현실인데요. 그래서 고유함이라는 건 무엇이냐? 아, 쉽게 생각하면 됩니다. 고유함은 첫 번째,